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삼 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안 좋은 일. 에이, 깜짝이야. 라자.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나가신다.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준비 완료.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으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경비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고.
뭔 일 있으십니까? 접수. 하고 말. 굴뚝에 나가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부활이 나에게 힘을 다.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뭘 도와드릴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
들어오십니까? 하고 말. 무슨 일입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죽음의 함대가 도착했다.
계속하세요. 음, 갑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행동으로 보여.
네. 아이씨고. 갑니다. 안 좋은. 뭔 일 있어요? 음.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건설로봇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이십오 퍼센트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온종일 짓거릴.
에이, 깜짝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마무시한데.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걱정 들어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입니까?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통신 상태 이상무.
거기엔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악령이 나타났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강력하군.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시키면 해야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뭘 도와드릴까요? 알아들었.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예, 예. 예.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알았다고.
뭘 도와드릴까요?
야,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알아들었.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채널 이상.
유령을 본 것 같.
작전 개시.
건설로봇 대기 중 완료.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좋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있습니다. 알아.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들어볼.
후방 지원 대기. 에이, 깜짝이야.
우리 전사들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전진.
들어오시.
통신 상태 이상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가고 말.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사신이 마중을 나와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좋습니다. 걱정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부끄러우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에이, 깜짝이야. 예, 예.
거기엔 건설 못해.
알아들었습니다. 홀쭉이 나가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과 교전 중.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홀쭉이 나가신다. 하고 말.
날 부르고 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어마무시한데.
마음에 듣고 있습니다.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교전을 펼치고
나의 힘은 때와 맞먹는다.
오셀로번 나가신다. 무슨 일입니까? 마음에 드는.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 못해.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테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이동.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안 좋은 일인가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건설 로봇들이 저기 동맹 기지가 울리고 있어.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건설 로봇이 광물이 모자라.
시간 나. 뭘 도와드릴까요? 왜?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깜짝이야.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부끄러우십니까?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고 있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해.
뭔 일 있어요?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무슨 일입니까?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에이, 깜짝이야.
뭘 도와드릴까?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내 의지의 보호를 받겠다. 그것이
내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승리했다고? 어, 방송구나. 이러면 뉴스거리가 안 되잖아. 무슨 말이야? 아직 방송 나가고 있다니.